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laughs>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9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주여 뜻대로 옵소서. 온 몸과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오락과 주의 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힘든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기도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주관하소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장 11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1장 11절부터 27절까지 교독합니다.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에 나도 뒤이어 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밧세바가 이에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심히 늙었으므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밧세바가 몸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됨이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어도 내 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숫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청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밧세바가 왕과 말할 때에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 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야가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숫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청하였는데 그들이 아도니야 앞에서 먹고 마시며 아도니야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 아들 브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것이 내 주 왕께서 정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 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자, 이제 다윗이 늙어서 이제 세상을 떠날 날이 점점 가까워져 왔을 때 그 당시까지 살아있던 아들 중에서 제일 장자였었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자기를 높여서 왕이 되려고 왕위 등극을 위한 잔치까지 베풀었습니다. 9절 말씀이죠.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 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요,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 아니, 아도니야가 다윗의 아들 아닌가? 혹시 혼란스러울까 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서 학깃은요, 아도니야의 어머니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학깃이라고 하는 어머니와 다윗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 아도니야인 거죠. 솔로몬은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었었고요. 여러분들이 혼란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아도니야가 이제 그 다윗의 충신들, 종교 지도자들까지 다 포섭을 해가지고 그 스스로 왕위 등극식을 거행을 했습니다. 그때 군대 장관 요압도 왔고요. 제사장 아비아달도 이 잔치를 도왔고요. 또 자신의 모든 동생들, 신하들도 다 초청을 했는데요. 그런데 여기 10절 말씀을 보니까 여기에서 제외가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나단 선지자가 제외가 됐어요. 그리고 솔로몬이 제외가 됐어요. 이 두 사람이 그 잔치에 초청을 받지 못했다, 그런 말입니다. 10절 말씀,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우리가 여기에서 이런 구절을 보면은요, 이미 아도니야는 솔로몬이 다윗으로부터 다음 왕으로 내정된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그 자기 그 왕위 등극식에 그 잔치에 초청을 하지 않은 것이겠죠. 이런 상황에서 마치 자기가 왕이 다 된 것처럼 잔치를 베푼 것은 그야말로 반역적인 행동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소식을 들은 나단 선지자가요, 이제 위기를 느낀 것이죠. 자, 이 아도니야가 이런 식으로 그 자기가 그 왕위 등극식을 스스로 치렀다고 하면 여기에 또 한바탕 피바람이 불겠구나 하는 그 위기감을 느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나단 선지자가 누구를 찾아옵니까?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를 찾아와서 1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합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된 얘기를 듣지 못하셨습니까? 다윗 왕은 알지 못하는데요. 제가 당신의 생명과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즉시 왕후께서는 다윗 왕에게로 들어가서 예전에 솔로몬에게 그 왕위를 물려주시겠다고 한 약속을 다시 상기를 시키시고요. 지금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된 것을 다윗 왕에게 얘기를 하십시오. 그때 저도 그 틈을 봐서 왕에게 가서 그 왕후의 말에 더 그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도니야가 스스로 이제 왕위에 오르면서 반역을 일으키자 이 상황에 대해서 나단 선지자는 지혜롭게 대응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때 자칫 잘못 대응을 하게 되면 더 큰 혼란을 일으키고요, 이스라엘 전체의 그 위기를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나단 선지자는 아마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이 문제를 풀어 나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더는요, 어느 조직에서나 리더는요, 위기 관리 능력이 있어야지 돼요. 어느 조직인들 위기가 없는 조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그 위기 관리 능력이 있어야 리더로서의 그 자격이 <coughs> 주어지는 것이죠. <coughs> 자, 우선 나단 선지자는 왕비 밧세바를 찾아갔습니다. 아마 이 당시에 밧세바는요, 아도니야 왕자가 반역을 일으켰다라고 하는 보고를 듣고 이제 우리 솔로몬과 나는 죽었구나, 아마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이런 밧세바에게 찾아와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 다윗 왕께서 당신에게 여호와의 이름으로 솔로몬이 이제 다윗 왕의 뒤를 이어서 그 왕위를 계승하게 될 것이라 그렇게 했던 맹세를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왕후께서는 빨리 다윗에게 들어가셔서 그때 다윗 왕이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십시오. 지금 다윗 왕은 나이가 늙어서요, 기억력도 아마 가물가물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여기 13절 말씀이죠. 당신은 다윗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기를 내 주 왕이여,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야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사실 모든 것이 다 절망적이었었던 그 밧세바에게는요, 나단 선지자의 이런 그 충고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은요, 모든 것을 지금 다 포기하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이스라엘의 선지자 나단이 자기에게 찾아와서 이런 방법을 알려주니 얼마나 큰 힘이 되었겠습니까? 그리고 밧세바가 이제 다윗을 찾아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은 평생 다윗에게 쓴소리만 많이 했던 자기가 찾아가서 다윗 왕에게 이 얘기를 하면 오히려 더 다윗 왕이 불편하게 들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아마 여기지 않았을까? 그래서 자기가 다윗 왕에게 직접 찾아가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밧세바가 먼저 들어가서 그 말하는 것이 다윗의 마음을 부드럽게 설득하는 좋은 방법일 거다, 그렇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이 나단 선지자의 이 말에 용기를 얻은 밧세바는 이제 다윗에게 들어가서 아주 조심스럽게 왕위 계승 문제를 언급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자 노쇠한 다윗은 이 밧세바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욕을 가지게 된 것이죠. 바로 그 순간 그때를 놓치지 않고 나단 선지자도 다윗에게 들어가서요, 그 왕위 계승 문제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거부감 없이 왕위 계승 문제를 매듭짓고 솔로몬을 왕위 계승자로 지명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나단 선지자의 그 행동을 보면은요, 그 위기 상황에서 그 모든 과정 속에 참 지혜롭게 처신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리더는요, 언제나 지혜롭게 처신을 해야 합니다. 지금 노쇠에서 판단력이 흐려진 다윗이요, 그냥 정에 휘둘려서 아도니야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치였었다, 그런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전에 다윗 왕을 통해서 솔로몬이 그 이스라엘의 왕위를 잇게 될 것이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할 때는요, 먼저 내 생각, 내 판단을 앞세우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먼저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위기에 처해서도 위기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지혜로운 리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밧세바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용기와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담대함을 가지고 다윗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밧세바는 다윗에게 몸을 굽혀서 절하면서 겸손히 자기가 갖춰야 될 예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제일 먼저 지난날에 다윗 왕이 여호와 이름으로 저한테 맹세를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내 아들 솔로몬이 정녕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위에 앉으리라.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다윗에게 겸손하게 상기를 시킵니다. 그런데 지금 성안에서는 아도니야 왕자가 군대 장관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서 스스로 왕이 되는 의식을 거행했다라고 다윗 왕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밧세바는 자기 남편 다윗 왕에게 자신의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되도록 해달라, 이렇게 강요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밧세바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20절, 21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내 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 주 왕을 이어 그 위에 앉을 것을 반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 주 왕께서 그 열조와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밧세바는 백성들이 왕의 입을 통해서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 공표되기를 간절히 지금 다 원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만약에 아도니야가 왕이 된다고 하면은요, 자신과 솔로몬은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또 말을 합니다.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죽음을 면치 못할 거라 말이죠. 밧세바는 다윗 왕의 아주 겸손한 아내였었고 왕비였습니다. 어머니로서 자기 아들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고 싶은 마음이 왜 간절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밧세바는 그 간절한 마음을 다 내려놓고요, 겸손하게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도록 그렇게 차분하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겸손이 함께 녹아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에요, 그 당당함이 너무 지나쳐서 교만하거나 고압적인 태도를 나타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 속에서도 사람의 도리를 어겨서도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데 있어서는요, 거기에는 반드시 우리 사람들이 지켜야 할 사람의 도리가 있는 것이죠. 그 도리를 무시하지 않고 그 도리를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의 처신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침상에서 겸손한 밧세바의 간청을 들었고요, 뒤이어서 지혜로운 나단 선지자의 충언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은 더 이상 머뭇거리거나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솔로몬에게 왕위를 <coughs> 계승할 것을 이제 결단하게 됩니다. 이래서 이스라엘의 그 다윗 왕의 뒤를 이어서 솔로몬 왕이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되는 것이죠. 이제 내일 새벽에 그 말씀들을 보면 아도니야가 이 반란이 어떻게 실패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다윗의 후계자로 그 왕위에 세우는 그런 이야기가 또 등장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 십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가정적인 위기를 만날 때도 있고요. 또 자식 문제로 위기를 만날 때도 있고요. 경제적으로 위기를 만날 때도 있고요. 모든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우리 인간의 도리를 지켜가면서 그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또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4월을 허락하시고 또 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을 우리 모두 주의 깊게 듣습니다. 이 교훈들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삶의 도리를 깨닫게 하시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교육에 초달이 없음에 그 결과를 우리가 오늘 분명하게 봅니다. 지나놓고 후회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먼저 말씀에 바로 서서 자녀들에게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laughs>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